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용품 기어가입니다. 어, 오늘은 저기 그랜저HG 차량 에어컨 필터를 이제 교환을 해볼 건데요. 어, 오늘 교환할 제품은 어, 독일 브랜드인데요. 어, 헬라 에어컨 필터를 한번 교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영상 보면서 한번 또 같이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부터 어, 헬라 에어컨 필터 이제 교환을 할 건데요. 어, 에어컨 필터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어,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제 차 외부에서 이제 실내로 들어오는 그 공기를 이제 깨끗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어, 특히 이제 헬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독일 기술로 이제 제조된 제품인데 아이오티 성분이 없어요. 무검출된 성분인데, 그 아이오티 성분은 다들 아시죠? 그 예전에 이제 사회적으로 많이 좀 문제가 됐던 성분인데, 그 이제 성분이 없는 제품이 이제 헬라 에어컨 필터고요. 그리고 이제 초미세먼지를 잡아주는 제품입니다. 네, 이제 어, 에어컨 필터 보통 위치가 요 글러브 박스 안에 있는데요. 여기 먼저 이렇게 열고 안에 있는 뭐 잡다한 것들 다 빼야겠죠. 그래서 얘네들 하이패스 예전에 쓰던 게 있어갖고 네, 전원이 부족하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고, 그리고 보면 옆에 이렇게 걸쇠가 있어요. 여기 한번 이렇게 좀 촬영 좀 해줄 수 있어요? 옆에 보면은 이렇게 걸리는 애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옆으로 밀면은 빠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대시보드 그 글러브 박스가 부드럽게 열리는 역할을 하는데, 요거를 빼줘야 교환이 가능해요. 옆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안에 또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는 부품이 있는데, 요거는 차마다 다른데 아마 거의 고무로 이렇게 된 것도 있고 이렇게 돌려갖고 빼는 차도 있어요. 그래서 양쪽에 이거를 빼면은 얘가 이제 열리고, 안쪽에 이렇게 보면은 에어컨 필터 고정하는 이제 커버가 있는데, 이렇게 양쪽에 보면은 이렇게 손잡이가 있는데, 이거 보이시죠? 네, 요거 이렇게 위아래 이렇게 눌러서 빼면은 돼요. 이렇게 하면 이게 빠지고, 네, 아까 요거 요 부분 요렇게 네, 눌러서 빼면 되고요. 그래서 요거 빼면은 바로 이제 에어컨 필터가 보여요. 그래서 요거를 빼면은 네, 이렇게 안에 보면은 이렇게 모래 같은 것도 있고 무슨 씨앗 같은 것도 있고, 네, 아무튼 더러운 게 많아요. 그리고 보면 딱 봐도 이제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바로 해결을 하고요. 그리고 안에 간혹 가다가 이렇게 낙엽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거 있는지 없는지 한번 잘 보시고 네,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헬라 에어컨 필터 이제 볼 건데, 네, 그리고 빼가지고 제가 이건 미리 한번 뜯어봤어요. 그래서 요 사이즈, 네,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공기 흘러가는 방향이 있는데 여기 밑으로 가게 해서 밑으로 가면 요 방향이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쭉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하고 옆에 네, 요거 고리, 댐퍼 고리 당겨서 고정을 하면 끝납니다. 글로브 박스 잘 닫히고, 네, 이렇게 해서 네, 교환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에어컨필터 한번 교환하면은 이제 그 실내로 들어오는 공기도 되게 잘 이렇게 들어와요. 이게 예전에 먼지들 때문에 잘 안 들어왔는데 에어컨이나 히터 이렇게 틀기 전에 한 번씩 교환을 해주시면, 한 육 개월에 한 번 아니면 뭐 계절 바뀔 때 한 번 이렇게 교환을 해주시면은 또 건강하게 또 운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헬라 에어컨필터 교환하는 영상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